지금 사과 농장 그 면적이 어떻게 돼요?
1500평,
2500평? 2500평에 한 얼마 정도 그 경영비가 들어가요?
1500?
1500만 원? 와, 많이 들어가네요.
네, 많이
뭐 인건비 다 포함해서요?
네, 다 포함해서.
다 포함해서 1500 정도 들어간다?
네. 네.
그럼 여기 2500평에서 사과를 수확하면은 얼마 정도 매출이 발생돼요? 와, 물론 힘도 많이 들겠지만 괜찮네요.
네.
여기는 사과가 어떤 사과인가요?
이거는 여름에 재배되는 시나노 레드라고 하는 품종.
아, 시나노 레드?
네. 네.
아오리 사과인가요?
아오리 사과 같은 느낌인데, 아오리는 파랗잖아요.
네. 네. 이것도 파란데요, 지금?
근데 이거는 이제 좀 더 크면 불그스름해져요.
네.
조금 빨리.
아, 여기 살짝 불그스름해졌네.
네, 그렇게처럼. 이런 느낌이 한 반 정도 돼요.
아, 그렇게 완전히 빨간색은 아니고 파란색하고 약간 그 빨간색이 좀 이렇게 섞여 있는.
네. 이게 나중에 안 따고 계속 놔두면 완전히 빨개지거든요. 사과는 어차피 빨개지는 건데, 얘네가 품종 개발할 때 아오리는 최대한 늦게 빨개지게 만드는 거고, 얘는 이제 어떻게 하다가 만들어졌는데 살짝 빨갛을 때가 맛이 좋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아오리 품종인데 레드라는 게 빨갛다는 그 뜻일 거예요, 아마도.
그럼 약간 아오리와 그 일반 빨간 사과의 중간 정도?
네.
아, 이게 지금 몇 주 있는 거예요? 나무가? 60주, 70주? 시나노 레드?
네.
이거 근데 왜 일본 품종을 쓰는 거예요?
일본이 우선 얘네가 농업에 대한 뭐라 해야 되지? 지식? 높아요.
기술?
네, 기술이 높아요. 더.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그 기술센터에서 보급하고 있는 기술들이 일본에서 다 배워온 기술을 보급하고 있어요.
네. 아, 일본의 농업 기술을 우리한테 계속 이렇게 그 농업기술센터에서 보급을 하고 있다.
네, 보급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럼 품종도 마찬가지로 계속 보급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품종도 이제 우리나라 기후 시범 사업 같은 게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새로운 품종들 그런 걸 심는 조건으로 지원을 해줘야 나라에서.
네. 네.
그걸 가지고 이제 신품종을 가지고 일본 새로 나온 거를 이제 심어보고 잘 되면 이제 보급화 시키고, 안 되면 그냥 그 품종은 이제 다른 품종 갈아 하거나. 여기 빨간 거는 벌레를 먹었거나 뭔가 문제가 있어요. 빨개져요, 먼저.
어, 그래요?
그러니까 사과 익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약해지니까 먼저 빨리 익혀서 종자를 퍼뜨리려고 얘네가.
그 사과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빨리 익어서, 아, 안에 씨
네. 지 스스로 빨리 익혀서 씨를 키워가지고 이제 얘네들 번식해야 되니까 먼저 이거.
종자를 퍼뜨리려고. 아, 그래서 빨개진 거다.
네.
먼저 익은 거다. 지금 대부분 다른 거는 다 지금 파란데,
네. 다, 네, 파란데. 빨간 건 문제 있는 것들.
지금 시기에 빨간 거는 문제가 있다.
네. 네, 먼저 빨개지는 것들. 희한한 것.
아, 너무 빨리 익은 거는 문제가 있다.
네. 네.
종자를 빨리 번식하기 위해서 익는 거다.
네, 빨리 씨를 견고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지금 여기 내부에 문제가 있다는 거네요.
네, 까면 벌레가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상처를 입었거나, 이런데 상처가 입을 수도 있고, 안에 벌레가 나올 수도 있고.
진짜요?
네.
장담할 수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까볼까요, 그럼? <laughs>
까봐요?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뭔가 문제. <laughs> 네, 따도 될라나? 약 쳐가지고 근데 먹지도 못해서.
아, 지금 약을 쳐가지고.
네, 지금 장마 시즌에 이게 병균이 너무 많이 퍼져가지고.
그렇구나. 아오리 사과하고 이거하고 뭐 맛 차이가 있나요?
아오리는 시중에 대부분 먹어봤을 때는 푸석하지도 않고 새콤한 맛만 강하잖아요.
네.
과즙이 많이 안 나오고 딱딱하고.
아오리 사과. 네. 아, 네.
네, 이거는 아오리보다는 조금 더 씹기 편하고 과즙이 많고 신맛이 좀 더 강해요.
신맛이 좀 강하다.
네, 단맛도 더 강하고 대신 저장이 조금 짧다.
새콤달콤한.
네, 새콤달콤해요.
아, 지금 보니까 한 그루에 지금 되게 많이 달려 있는데 생산량이 어떻게 돼요?
네. 생산량이 킬로그램 자세히 모르겠고, 우선 로컬 푸드 매장에 나가는데 원주에 10,000원짜리 봉다리를 만들어서 팔아요.
네. 네.
부모님이 한 봉지에 10,000원짜리를 만들어서 파는데, 한 나무에 그 봉지에 5개 나오고 그 봉지 안에는 한 10개에서 15개 사이로 크기 따라서,
한 봉지에 10,000원? 그 몇 개 들어가요? 한 봉지에 10개에서 15개.
네, 그 봉지 큰 사이즈 꽉 채워서 그냥 하고,
10개에서 15개를 10,000원에 판매를 하신다.
네,
근데 한 그루에 5봉지씩 나온다.
나온다.
그럼 한 그루에 5만원 정도의 매출이 발생되는 거네요.
네, 5만원 정도 매출 발생입니다.
그럼 60그루, 6, 70그루면은 뭐 300에서 350 정도의 매출이 발생되는 거네요.
300에서 350? 네,
해마다.
해마다 매년.
아, 그렇군요.
네.
여기 그러면은 요 60, 70그루 관리하는데 비용은 얼마 정도 들어요?
제가 만약에 나무를 자른다 하면 하루면 다 자르고요.
네.
풀 깎는 것도 그냥 시간 대비 1년 내내 하루.
네.
그 유인해주고 과일 섞는 게 한 3일? 3일 정도면 다 할 것 같은데? 아니다. 3일에? 그리고 뭐 과일 딸 때 3일, 한 20일에다가 한 20일? 혼자 하면 20일 정도 1년 할라나? 한 달? 넉넉히 한 달?
한 달?
네. 거기다가 약 치는 값 이거 정도 들어가면 뭐,
그럼 마이너스인데요?
그러네요. 그렇게까지 안 들어가나?
<laughs> 어쨌든 지금 이 여름 사과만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뭐 가을 사과도 있고 겨울 사과도 있잖아요.
네, 다 있죠. 네.
그거 할 때 다 작업 같이 하는 거 아니에요?
같이 하니까, 네. 약도 같이 치고.
그러면은 어디 가을 사과로 한번 가볼까요?
가을 사과.
네, 가을 사과로 한번 가보죠.